카톡 친구탭 드디어 돌아옵니다. 언제? 카톡 친구탭 15일 복귀. 그런데 이번엔 챗GPT랑 AI 비서까지 같이 온대요. 안녕하세요, 도토리 뉴스입니다. 9월 업데이트 이후 친구탭이 인스타 피드처럼 바뀌면서 원치 않는 지인 근황까지 다 보여서 피곤하다는 욕 엄청 먹었죠. 플레이스토어 별점 1점대까지 내려갔던 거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서 카카오는 12월 15일 전후로 친구탭을 순차 복원합니다. 기본은 다시 예전처럼 목록형 친구 리스트, 지금 피드형은 소식 같은 선택형 옵션으로 남겨둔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채팅탭 상단에 챗GPT 버튼이 생겨서 앱 따로 안 깔고도 바로 GPT-5 모델을 쓸 수 있고, 카톡 대화 내용도 버튼 한 번으로 챗GPT에 물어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카카오 자체 AI 카나나 인 카카오톡도 들어와서 안 읽은 톡을 자동 요약해주고, 대화 맥락 보고 ‘이거 예약할래?’ 같은 선제 제안도 해주는 온디바이스 AI 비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목록형 vs 피드형, 그리고 카톡 속 챗GPT 카나나 AI 환영인가요? 부담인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